반갑습니다 여러분. 조경시설물의 모든 것 이안종합조경 이실장입니다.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네요. 롱폼이라고 하죠. 긴 영상을 빨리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싶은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사진 초이스부터 영상 편집까지 하려니까 익숙하지도 않고 어리버리하게 시간을 많이 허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숙달이 되려면 반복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하다 보면 분명 노하우가 생기고 조금이나마 여유가 생길 듯 합니다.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영상 깔끔하게 편집하고 소개해 드릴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런 말을 하는 날이 오네요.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작년에 시공한 고양시 관산동에 위치한 다목적구장을 소개할까 해요. 여긴 칠월 말쯤 미팅을 시작해서 팔월 초쯤 시작했던 현장인데 굉장히 힘든 기억이 많았던 현장이에요. 추억이 정말 많은 현장이었습니다. 시공 일정 때문에 인원도 굉장히 많이 투입됐고요. 무엇보다 여름이었잖아요. 어떤 현장을 가든 외부 현장에서 여름에 일하기란 결코 쉽지 않아요. 저도 매년 겪고 있는 상황인데도 더위는 정말 참기가 어렵더라고요. 일하면서 처음으로 더위를 먹었던 현장이기도 합니다. 사실 여긴 일이 힘들었다라기보단 더위 때문에 유독 고생을 했던 현장이라 기억이 정말 많이 남고요. 뿌듯했던 건 그렇게 빠지지 않던 뱃살이 이 현장 끝나고 무려 사 킬로그램나 빠지면서 뱃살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뿌듯합니다. 지금도 여름이라 너무 더운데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존경하고요. 안전 꼭 신경 써서 일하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시공 내용 같이 보도록 할게요. 시공 내용은 합성목재를 이용해서 로들길과 계단 설치 이 두 가지인데 적당한 규모의 괜찮은 현장이었습니다. 다만 좀 긴박했던 건 장마철이라 날씨의 변수가 상당히 많았어요. 마감 날짜는 정해져 있고 비는 내리고 심적으로 상당히 부담을 느끼면서 일했던 곳입니다. 다행히 사고 없이 마감은 잘 끝냈습니다. 첫날은 저희 대표님, 팀장님, 그리고 세 명의 직원들과 저까지 여섯 명이 투입됐어요. 첫날은 도면을 확인하고 팀을 나눠서 기초 파일 묶는 작업, 로들길 하지 작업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날 갑자기 비가 와서 일부 직원분들은 철수시키고 기초 파일 작업은 저희가 끝내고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인원을 대거 투입해서 세 팀으로 나눴어요. 정문 쪽 계단, 후문 쪽 계단, 그리고 로들길 하지 작업.
동시에 세 군데서 진행을 했습니다. 공정은 사실 되게 단순해요. 아연각 재단 후 용접, 재단 후 용접, 무한 반복하며 끝나는 상황이었고, 이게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인원이 많다고 금방 끝나진 않잖아요. 파트를 잘 나눠서 기공조공 각자 역할을 잘 해줘야 공정이 멈추지 않고 잘 돌아가는데, 손발을 잘 맞춰서 작업이 끊이지 않게끔 공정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또 이날도 비가 왔어요. 작업을 또 멈추고 철수했습니다. 비 때문에 공정은 자꾸 늦춰지고 마음도 조급해지고 똥줄 탄다고 얘기들을 하잖아요. 서둘러서 될 건 아니지만 현장에 투입되는 날 집중도를 높여서 공정을 이어나가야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비 때문에 마음 졸였던 적이 이렇게까지는 없었는데 관산동 공사 때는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자주 오니까 짜증이 좀 나긴 했습니다. 정말 웬만하면 직원분들한테 재촉을 하진 않지만 이 현장만큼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너무 잘 따라와줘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셋째 날도 공정은 똑같아요. 하지 작업은 계속 공정을 이어갔고, 그리고 보시면 중간중간 평지가 있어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사용하는 공간이라 무조건 설치가 돼야 하는 시설이었고, 난간대, 손잡이, 논슬립 패드, 계단 미끄럼 방지죠. 점자 블록 사양에 맞게 전부 다 잘 설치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피스와의 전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합성 목재로 데크길을 만든 거잖아요. 합성 목재를 피스로 고정하는데 기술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전혀 없어요. 성인 남자, 여자라면 누구나 시공할 수 있는 공정이지만 굉장히 지루한 나 자신과의 싸움이 굉장히 힘듭니다. 허리 무릎도 아프고 무엇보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루한 공정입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이 공정이 끝나야 마감이 되고 이 또한 손이 가는 대로 의식의 흐름에 따라 시공을 하다 보면 어느덧 끝나 있습니다. 합성 목재는 다크 브라운 색상을 사용했고요. 폭 백사십에 이십사 티, 폭 백삼십이에 이십 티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했습니다. 공정을 계속 이어가다 보니 시공도 얼추 마무리가 됐는데 마지막 최종 마감은 저희 대표님, 부장님, 팀장님, 그리고 저 넷이서 마감 및 점검을 진행했고요. 무탈하게 잘 끝냈습니다. 마감도 마감이지만 하자 발생이 최대한 없게끔 하는 게 마지막 최종 점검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은 없지만 다 같이 시간을 어떻게든 내서 모여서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 공정 말고도 곳곳에 저희 이 안에서 남긴 흔적들이 참 많은데 바쁘다는 핑계로 사진과 영상 기록을 남기지 못해 많이 아쉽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더 꼼꼼하게 영상과 사진 기록에 남기고 있으니까 조만간 좋은 영상으로 잘 편집해서 많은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산동 다목적구장 로들길과 계단 시공은 여기서 마치고요. 부족한 게 많은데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다음 영상을 오늘보다 더 잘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회사는 조경시설물을 다양하게 제작하고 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파고라, 펜스, 데크, 플랜트박스, 식재, 웬만한 조경시설물은 전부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재 판매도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 빨리 활성화시켜서 여러분과 자주 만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